13년식 레이인데 13만 8,458km. 에어컨 냉기가 없습니다. 지금 에어컨 냉기가. 가스 한 달 전에 넣었다는데 뭐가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가스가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가 없습니다. 가스가 없습니다. 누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디가 새는지 새고 있는지 눈으로 봐야겠죠. 공간이 협소해가지고 점검하기도 힘들다. 모닝 레이, 와, 진짜 뭐 최악이면 최악. 점검하기. 갔습니다. 에바가 갔습니다. 이 차도 에바 터졌습니다. 에바. 아이고 참, 요즘 이 모닝이나 레이 차량들이 에바 잘 터지네요. 이것도 저번에 아까 매치로 저번에 매치로 <laughs> 다시방 다 내려야 됩니다. 차주분이 아까 전에 근적 말씀드렸더만 깜짝 놀라시던데 수리하실란가 모르겠네. 일단 뭐 고지하고 할지 안 할지 판단해가지고 차주분께서 결정하시겠죠. 일단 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바 터졌습니다.
요즘 자주 이 모닝하고 레이가 들어오는데, 네. <laughs> 제일 비싼 부품만 터지네요. 키로수 13년식이고 13만 킬로밖에 안 탔는데, 아, 참 안타깝습니다. 네. 이게 터지는 이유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수분 때문에 터져요. 안에 온도 차이에서 수분이 생기고, 수분이 안에 evaporator나 부품 자체를 부식시키고, 부식시키다 보니까 터지고. 근데 이 차는 모닝도 그렇고 레이도 그렇고 보니까 이 태생 자체가 좀 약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에바를 작년에는 에바 터진 걸 몇 대 못 봤는데 요즘은 에바 터진 걸 계속 보네요. 그래서 이 차도 수리비 많이 나오니까 출고입니다. 모닝하고 레이하고 같이 evaporator를 같이 쓰면 좋은데 금액이 조금, 모닝이 조금 싸거든요. 그래서 같이 쓰면 좋은데 또 부품 알아보니까 아이고야 몇만원, 한 몇만 원 더 비싸. 한 5, 6만원 비싸네요. 5, 6만원 더 비쌉니다, 레이가. 그래서 차주분이 이게 업무용으로 타는 거라서, 네, 업무용으로 타는 거라서 일단 점검하고 출고합니다. 네. 차는 금액이 너무 많이 나온다고 출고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조립해가지고, 네, 출고하겠습니다. 출고. 그러니까 그 에어컨을 지금도 아까 전에 금방도 그 올뉴 카니발 전화 왔는데 그 차주분도 3만 킬로 탔대요. 16년식 3만 킬로. 그런데 에어컨이 안 시원하대요. 신차 때는 시원했던 차가 3만 킬로 탔는데 더워진다. 차가 더 안 움직이니까 더 빨리 고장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전에도 그 차주분한테 그래, 드라이 필터하고 에어컨 플러싱 냉동을 교환해야 된다니까 차주분이 잘 이해를 못해서 제 유튜브 보시면 더 <laughs> 낫습니다. 유튜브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러니까 필히 냉동오일하고 드라이 필터를 꼭 교환하십시오. 교환하셔가지고 이렇게 수리비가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사실 이 차는 제가 보기에는 evaporator 갈아야 되죠. 냉동오일 갈아야 되죠. 그 다음에 드라이 필터까지 갈아야 되죠. 솔직히 그래 갈아야 돼요. 근데 차주분들이 이 두 가지는 빼버리죠. 왜? 이게 너무 금액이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또 터질 문제가 있겠죠. 그게 아마 3년이 걸릴지 4년이 걸릴지 모르겠지만 또 문제점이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신차와 같은 냉동유를 유지하기, 가스를, 냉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를 다 해야 돼요. 냉동오일 교환, 드라이 필터, evaporator 세 가지 복합적으로 해야 문제가 더 안 생깁니다.
근데 차값이 너무 싸고 또 업무용 차다 보니까 그만한 비용을 들이는 분은 잘 없죠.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리 미리 하세요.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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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지금 당장 에어컨이 시원하다 하더라도 내 차가 3년이나 2년 정도 지났으면 드라이 필터하고 냉동오일하고, 예, 냉동오일도 또 종류가 있죠. 종류가 있습니다. 저희는 그 냉동오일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냉동오일을 넣고, 저가 냉동오일 말고요. 우리는 정상적 냉동오일을 넣고 그래 했을 때 냉기가 정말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C PRO 한 개 넣어놓으면 기능 향상제까지 넣어놓으면 뭐 금상첨화죠. 대끼리 잘 나오죠. 그러니까 이 차도 그냥 출고입니다. 출고. <laughs> 수리 안 하고 출고. <laughs> 진단비 받고 공짜로 뭐 해드리고 이런 거 없습니다. 진단비 받습니다. 예, 이거는 콘덴서 터지는 것도 좀 어렵고 콤프레서 터지는 것도 점검하기 어렵고, 아, 이 차 진짜 모닝도 그렇고 레이도 그렇고 공간이 없다 보니까 더러워요. 더러워. 일반 그 승용차보다 SUV 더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검 받고 출고합니다. 레이 타시거나 그 다음에 레이 모닝 타시는 분들, 예, 꼭 좀 하세요. 괜히 그냥 안 하시다가 나중에 고장 나가지고 막 수리 몇십만씩 이렇게 나옵니다. 차주분들 깜짝 놀래죠. 네, 깜짝 놀랍니다. 그만큼 비싸요 하면서. 에어컨은 무조건 비쌉니다. 그러니까 네, 저희 샵에 오셔서 수리하는 거는 오셔도 좋지만은 또 전국에 또 저희 선배님들 장비 좋은 거 갖고 오는 데 많거든요. 나가지고 필히 교환하세요. 예? 비싼 내가 피땀을 흘린 내 돈 날라갑니다. <laughs> 피땀 흘린 그 돈으로 세이브 해가지고 애기들하고 맛있는 고기도 사 먹으시고 에어컨도 좀 조금 수리하면 여름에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데 그 돈 몽창 해가 날리 보십시오. 아유 진짜 돈이나 한두 푼 들어갑니까? 플레이트 갈고 냉동오일 갈고 그 콘덴서 필터 갈고 AC Pro까지 넣으면 돈요. 내가 말씀 이 레이 차에 돈 뭐 얘기하면 차 좀 깜짝 놀랄걸요. 얼마 들어가는지 궁금하시죠? 아유. 그러니까 가세요. 나중에 후회할 일 생깁니다. 후회할 일 생겨. 끝. <laughs> 게이지가 뭐 이빠이 내려갑니다. 이빠이. 이 내려놔 쫙 다 내려가 버렸습니다. 아이고.